모세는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지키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당부했었습니다. 그 말씀과 규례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에 보면 1계명, 2계명이 바로 이 우상에 관련된 계명인 것이지요. 종국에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상을 숭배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우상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다시 한번 좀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형상으로도 우리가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 아무 형상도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고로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무엇인가를 만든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만드는 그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종국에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대로 세워지는 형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깊이 삼가라라는 얘기는 결국은 조심한다, 내 영혼을 잘 지켜라, 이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우상을 만들려고 하는 그 욕구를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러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시간을 참지 못하고 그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가지고 나왔던 금은 보석을 가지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종국에는 그들이 믿고 싶은 것, 의지하고 싶은 것, 그들이 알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세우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모든 것, 우리의 마음마저도 삼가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상으로 섬기고 만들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얘기해서 불상이나 혹은 새 모양의 형상을 따른 것, 동물의 모양을 따른 것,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아마도 인간의 한계, 특별히 자연을 사람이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자연에 순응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아마도 자연을 대상으로 많은 우상을 새기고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는 인간의 힘을 능가하는 아주 강력한 힘이 있다고 믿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세상이 바뀌면서 우리는 어떤 동물이나 혹은 어떤 특정한 물건들에 대해서 우리가 섬기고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사건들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대 우리의 우상은 결국은 그런 모양과 또 여러 가지의 것들이 달라졌지만 종국에는 핵심은 동일하게 다른 형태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원하는 일, 혹은 우리의 비전, 꿈, 더 나아가서는 돈, 성공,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 그러느냐? 결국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는 거예요. 내가 의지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가장 의지하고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 필요하잖아요. 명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그 모든 것들을 갖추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풍성한 삶을 누리고 건강한 삶을 사는 것 문제가 없습니다. 영향력을 끼치고 사는 건 마땅히 그리스도인들이 행해가고 살아야 되는 모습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주 목적이 정말 그것들을 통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종국에는 이런 것 같아요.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아마 그냥 지식적으로, 신앙적으로 아니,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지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느낌이, 우리의 마음의 느낌이 정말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사실 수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돈 없이 살 수 있어요? 그럼 마음이 막 좀 느낌이 다르지 않으세요? 여러분 집 없이 살 수 있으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일 없이 살 수 있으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가정, 우리의 자녀들 없이 살 수 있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제가 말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인 것이지요. 더 엄밀히 얘기하자면 이 모든 것들은 사람이 만든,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우상으로 섬기는 것들을 보면 종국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등한 피조물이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 사람들이 스스로 만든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새를 만들 수는 없지요. 그러나 그 새의 형상을 만들어 우상을 만들었을 때는 그것은 사람의 손을 통해서 만들어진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 우상에 대한 가치, 능력은 사람이 부여하고 사람이 믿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믿는 어떤 특별한 우상, 신이라고 하는 것이 종국에는 사람보다 탁월하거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종국에는 사람이 그것을 그렇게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고 또한 사람들이 그것을 숭배하고 경배할 뿐이지 그것들은 오히려 사람이 만든 피조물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경배하시거나 우리에게 영광을 돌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창조자입니다. 여러분, 창조자보다 피조물이 더 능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결코 피조물은 창조주를 능가하고 이겨낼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만든 도구, 어떤 시스템, 물질들, 이러한 것들을 자기들 스스로가 신이라고 인정하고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생명도 없습니다. 거기에는 능력도 없습니다. 그것이 능력이 있게 된 것은 바로 사람들이 그것을 그렇게 믿고 가치를 부여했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것이지 그 스스로가 본질적으로 능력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스스로 있는 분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지요. 하나님은 시작이고 끝이십니다. 종국에는 하나님만이 온전한 창조주이시라는 것이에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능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종국에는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따라야 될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정말로 하나님을 온전한 하나님으로, 유일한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가장 소망하고 바라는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힘쓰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 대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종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왜 필요한 것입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기대하는 것을 위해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종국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들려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장 중심이 되는 것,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것, 여러분 가장 많은 시간과 마음을 쏟는 것이 결국은 여러분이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는 그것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할 일이 있더라는 거예요. 지금 한국 교회가 위기라고 그러죠. 왜 그럴까요? 전 세계가 위기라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 아닌 다른 신, 이 우상의 신이 너무나 세상에 만연해 있어요. 교회에도 만연해 있어요. 우리가 교회가 부흥하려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되려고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거룩한 일들 왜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결국에는 내 욕심 채우고 싶은 거 아닌가요? 내가 바라는 거 이루어지고 싶은 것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을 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기서 내가 원하는 것이 얻어지지 않으니까? 여러분, 종국에는 누가 주인인가라는 문제예요. 오늘 가나안을 들어가는 그 앞에서 모세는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이 누구냐? 우리의 삶의 힘의 원동력이 누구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셨고 고난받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기업으로 삼으셨어요. 종국인 이스라엘의 주인이 누구냐 이거예요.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힘의 그 생명의 근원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내 소망을 채우기 위해, 내 탐심을 채우기 위해, 내 욕구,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불안을 채우기 위해 스스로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세우고 그것에 기쁨을 얻으려고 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오늘 이 시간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있지 않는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다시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를 섬기는가, 나의 우선순위는 누구인가. 나는 정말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내 신앙의 생활은, 내 믿음은 우상으로 가려져 있는, 내 마음을, 내 욕구를 채우려고 하는 그러한 우상으로 뒤덮여 있는 신앙이 아닌가, 믿음이 아닌가, 우리는 스스로 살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모세는 다시 얘기해요. 나는 너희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나님의 기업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런데 너희들은 지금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원하는데도 얻지 못하고 너희는 그 기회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가지고 있는 지금 그 기회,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철저히 구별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언약의 축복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은혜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이스라엘의 그 만나 세대처럼 다시 새로운 기회를 얻은 그 믿음의 세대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의 세대가 되었다라는 것은 그것으로 끝나고 그냥 복받고 은혜 충만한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믿음의 세대들에게 주어지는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될 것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언약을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거예요. 종교인 여러분, 우리 신앙이 우리의 그 믿음 안에서 다시 시작함이 정말 최종적으로 승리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그 언약, 말씀을 잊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떤 것도 내 심령에, 내 중심에 주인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 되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그 마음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이런 우상이라는 것은, 우리의 심령이 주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말씀에서 멀어질 때에 우상숭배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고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언약을 잊지 않으려면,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려면, 내가 우상을 세우는 문제가 아니라 종국에는 내 중심에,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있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순간에도 말씀을 놓지 마십시오. 말씀을 붙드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우리의 삶의 원동력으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당뇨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고혈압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그 약 안 먹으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오늘 하루는 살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큰 위험이 옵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일부러 약을 챙겨 먹어요. 그래야 사니까, 건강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물며 우리가 우리의 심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심령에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채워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의무적으로 규칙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시간이 있을 때만 먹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우상숭배와 말씀이 무슨 상관이에요? 말씀이 내 심령에 있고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으면 결코 우리는 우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우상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이처럼 우리의 생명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복을 위해 끝까지 붙들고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종국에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욕구에 내 탐심을 채우기 위해 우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